방탄소년단 뷔가 뉴진스와 만났습니다. 뷔는 하이브 레이블 어도어에 소속되어 있는 뉴진스와 만나 뉴진스의 Hype Boy 챌린지를 선보였습니다. 금발의 뷔는 처음부터 사정없는 비주얼 공격을 시작하여 여유롭고 리듬감 넘치는 춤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모든 것에서 끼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뷔를 중심으로 모인 5명의 뉴진스 멤버들, 그리고 엔딩 부분입니다. 가운데에서도 혼자 우뚝 서있어 남자다움을 보여준 뷔. 그를 중심으로 뉴진스 5 멤버들은 어떠한 동작을 취합니다. 바로 뷔를 그린 것입니다. 뷔는 시그니처 포즈를, 헤이는 두 손을 모아 V 포즈를, 나머지 4명의 멤버들의 팔 모양은 이으면 V가 되는데요. 뷔의 이번 솔로 앨범은 뉴진스를 프로듀싱하고 있는 민희진 대표와의 작업이기에 이들과 인연이 닿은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실시간 트렌드에는 김태형 하입보, Hype Boy가 뜨며 팬들의 열띤 반응을 받고 있는데요. 팬들은 OMG Ditto Super Shy ETA가 있지만 Hype Boy인 게 너무 좋아. 하늘하늘 살랑살랑 힘 뺀 듯 추지만 옆선 사선 상하 등락폭 크게 쳐서 키와 몸선을 진짜 잘 씀. 타이틀곡에 춤 있는 거지? 그렇게 믿을게. 꼭 보여줘. 다들 김태형 춤 잘 추는 거 알아야 함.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뷔는 이번에 발매된 화보 인터뷰를 통해 발성 연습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았으며 이번 앨범은 뷔가 잘하고 좋아하는 두 가지 모두를 충족시키는 앨범이 될 것이라 자신했습니다. 전곡이 모두 뮤직비디오로 공개된다는 뷔의 앨범은 현재 블루 티저 영상까지 뜬 상태인데요. 뮤직비디오 속에서는 연기를 하는 뷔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을 듯합니다. 한편 뷔는 22일 오전 일본으로 출국해 일본 스케줄에 대한 기대감을 안겼습니다.